아빠의 결혼식.
소영이 아빠가 결혼을 해요. 같은 회사에서 일했던 정 과장님 아줌마하고요. 오늘은 소영이랑 소영 아빠랑 건우랑 건우 엄마랑 결혼식 예복을 고르러 웨딩숍에 가는 날이에요.
소영이는 얼굴이 하얘서 핑크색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보라색 드레스는 없나요?
소영이는 생각했죠.
치, 내가 좋아하는 색깔도 모르면서 어떻게 엄마가 된다는 거야?
토순이 귀가 축 처졌어요. 토순이는 하늘나라에 간 소영 엄마가 만들어준 오랜 친구예요.
소영아, 드레스에 어울리는 다운 머리를 해볼까?
소영이는 거울에 모습을 비춰봤어요. 깔끔하게 머리를 따한 건 아주 오랜만이었죠.
아침마다 딸 머리칼을 따아주는 게 아줌마 소원이었는데. 이제 소원이 이루어지는 건가?
소영이는 아줌마에게 말하고 싶었죠.
내 소원은 아빠랑 그냥 둘이서 사는 거라고요.
우리 소영이 핑크 공주가 됐네. 아, 너무 예쁘다.
우와, 엄마는 여왕님 같고 누나는 공주님 같아.
소영이는 건우 말은 기뻤지만 아빠의 말에는 화가 났어요.
치, 아빠는 내가 보라색 좋아하는 거 알면서.
아빠는 이제 아줌마 편이 된 걸까요? 소영이도 드레스를 입은 아줌마가 예쁘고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소영이는 그 모습이 더 무서웠어요. 디즈니 영화에 나오는 새엄마들도 처음엔 다 예쁘고 친절해 보였으니까요. 그날 밤에 무서운 꿈을 꿨어요. 처음도 아니지만요.
나는 그 사과 안 먹을래요.
꿈에서 백설공주가 된 소영이는 도망쳤어요. 이런 꿈은 왜 자꾸 꾸는 걸까요? 숲속에 버려지는 꿈은 더 무서웠어요. 자다가 깨서 엉엉 울기까지 했어요.
건우야, 걱정 마. 내가 길을 찾아볼게.
건우 생일날 다 같이 놀이공원에 갔어요.
누나, 손잡고 가자.
얘, 손에 땀나.
소영이는 건우 손을 뿌리쳤어요.
소영아, 건우는 동생이잖아. 잘 데리고 다녀야지.
알아, 나도 안다고.
아빠 말에 소영이는 토라졌어요. 소영이는 건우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애써 생각했죠.
진짜 동생도 아닌걸 뭐.
그런데 토순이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죠.
소영아, 꿈에서는 건우를 잘 보살폈잖아.
다 같이 급류보트를 탔어요. 소영이가 놀래서 비닐 덮개를 잡아당기는 바람에 소영이와 건우가 물을 뒤집어 썼어요.
아우, 이를 어째. 감기 걸리겠다.
아줌마는 스카프를 소영이 목에 둘러주고는 기념품 가게로 달려갔어요. 소영이와 아줌마는 여자 화장실로, 건우와 아빠는 남자 화장실로 갔어요.
소영아, 이거라도 갈아입자.
소영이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놀이공원 티셔츠였어요.
머리도 다시 빗고.
아줌마가 헝클어진 머리도 다듬어서 양갈래로 묶어주었고요. 옆에서 손을 씻던 할머니가 말했어요.
아유, 엄마하고 딸이 참 예쁘네. 저희 딸이 더 예쁘죠. <laughs>
건우와 소영이는 손을 잡고 걸었어요.
누나, 과자집 재미나겠다. <laughs> 저기 가자.
소영이는 꿈 생각이 나서 주저했어요. 하지만 동생 앞에서 겁쟁이가 될 수 없었죠.
저건 다 가짜니까 겁낼 거 없어.
건우는 누나랑 과자집 모험을 하게 되어 신이 났어요. 막대사탕 울타리를 따라 계속 들어갔어요. 갑자기 숲길이 어두워졌어요. 알사탕과 초콜릿으로 장식한 과자집이 나타났어요. 소영이는 머리칼이 쭈뼛 서고 손에 땀이 났어요. 건우가 과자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때 마귀 할멈이 나타났어요. 빨간 과자를 줄까? 파란 과자를 줄까?
안 돼, 건우야! 그걸 먹으면 안 돼!
소영이는 건우 앞을 막아서며 소리쳤어요.
<laughs>
과자집에서 나왔지만 소영이의 울음은 그치지 않았어요. 아빠가 소영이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이제 괜찮아, 소영아. 왜 그랬는지 말해줄 수 있어?
꿈에서 아빠랑 아줌마가 우리를 숲에다 버렸어.
아줌마가 소영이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아, 걱정 마, 소영아. 소영이가 건우를 지켜주고, 아줌마는 소영이를 지켜주고, 우리는 서로서로 지켜줄 거야.
아빠, 잠깐 귀 좀 줘봐.
응? 귀를 달라고? 간지러운데.
아빠가 건우한테 나쁜 아빠가 되면 내가 아빠를 혼내줄 거야.
<laughs> 뭐?
아빠의 결혼식 날이 되었어요.
소영아, 이거 선물. 아줌마가 만들었어. 소영이가 보라색 좋아하는 걸 너무 늦게 알았지? 아줌마가 좋은 엄마가 되도록 노력할게. 진짜 엄마처럼 느껴지면 그때 엄마라고 불러줘.
소영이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입을 열었어요.
엄마가 머리에 달아주세요.
토순이가 소영이를 보며 활짝 웃었어요.
이을개, 어미모, 엄마를 잇는 엄마. 그 어디에도 나쁘다는 뜻은 없습니다.